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 한번 알아두시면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도 당일 10분 이내로 최대 200만 원까지 현금을 마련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바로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내용 확인하셔서 상담 신청부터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혹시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비상금을 당일 바로 입금받아 볼 수 있는 모바일 대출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통신사에서 휴대폰 가입자들에게 부여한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10분 이내로 급한 현금을 마련해보는 방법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바일 대출은 본인의 통신 등급으로 부여된 소액 한도에 따라서 최대 200만 원까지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통신 등급이란 휴대폰 가입 기간, 납부하는 요금, 연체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가입자에게 책정되는 일종의 등급을 의미하는데요. 따라서 이러한 통신 등급을 바탕으로 가입자는 본인의 휴대폰 소액 한도를 부여받고 이 한도를 활용해 원하는 만큼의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별도의 서류 제출이나 심사 과정 없이도 본인 명의 휴대폰 소액 한도만 남아있다면 당일 급한 현금도 빠르게 마련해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용 요금에 대한 금액이 다음 달 청구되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사용해야 하고 청구 금액에 대해서는 미납하지 않고 잘 납부해야 추후에 급한 현금이 필요한 순간에도 문제없이 이용할 수 있고 만족스러운 한도로 급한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업체에서 어떤 방식으로 이용하느냐에 따라 이용자가 금전적인 피해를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행 경험이 많은 안전한 업체에서 이용해야 하고 합리적인 거래 수수료를 제시하는 업체에서 진행해야 손해 안 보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불법 업체에서 진행했다가 피해를 봤다는 사례가 많이 증가하고 있어서 이용자분들은 진행하고자 하는 업체를 선택하실 때 반드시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에서 진행하셔야 안전하게 급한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다는 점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모바일 대출에 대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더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휴대폰밖에 없는데 급한 현금 해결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셔서 급한 현금을 해결해 보시면 좋겠네요.